요것이 바로 배그.
아, 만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내가 니 시다바리가.
아, 니 빠가가. 넌 그런 플레이 해본 적 있어?
변태 플레이? 또 우리 사이 되게 어색하, 어색해지고.
됐다.
아저씨! 돌리라고요!
어, 아예, 예, 하요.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어디 갈까요, 저희?
어, 잘하세요? 전 못해요. 네.
실력을 말하자면, 중?
저는 최하요.
최하?
네네.
오케이. 중과 최하의 만남. 가시죠.
아, 아, 예, 예.
어떠세요?
원이 밀배원 잡히면 진짜 재밌을 것 같네요. 오케이.
걱정하지 마세요. 차는, 차 내려주세요. 아, 음, 걱정하지 마세요.
없네요.
차는 일 번님 파밍하실 때 제가 슬 이렇게 구해올게요.
오, 삼렙 가방 주웠어요. 저 파밍 끝. 전, 네네.
역시 여기가 되게 좋은 자리예요.
아, 진짜 살아있는 가방이기, 아, 네네.
앞으로 기억하세요. 할 때마다 제 생각이 날 거예요. 이 자리. 되게 근데 상대방 대화할 때 반응하는 게 되게 영혼 없네요.
저요? 아, 영혼 있게 해드릴까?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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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와.
그런 게 아니라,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살짝 그냥, 어, 약간 이런 반응이 좋긴 한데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음, 차가.
<laughs> 우와, 그렇구나. 저도 그러고 싶네요. 아, 진짜 너무 멋지다. 차는 구하셨어요?
아니, 지금 저가 여기까지 지금 이봉주 메타로 왔는데
우와, 너무 열심히 구하신다.
<laughs>
와, 정말 열정적인 모습.
걱정하지 마세요. 파밍하세요.
아, 파밍은 무슨 파밍은 이미 다 털려있구만, 오는 길에. 예.
아니, 아니야. 여기 주황핑 찍은데 제가 하나밖에 안 털었어요.
아, 주황핑, 뭐 집 한 개 털었다면서 두 개 털려있는데요?
원래 되게
왜 거짓말 하세요? 아니, 집이 아까는 한 개만 털고 그랬다면서 두 개 문 열려 있는데 어떻게 해명하시죠?
한두 개, 하나나 두 개나 똑같은 거죠. 뭐.
완전 다르죠.
아, 이게 뭐 땅에서 보면은 비슷비슷합니다.
저는 솔직히 하나 지나쳐서 다음 거 딱 털려고 했는데 이미 털려 있는 거 보고 얼마나 실망했는지 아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 뭐, 뭐, 뭐 필요하십니까?
와, 거짓말도 너무 잘하신다.
뭐, 뭐, 뭐 말씀해 보이소. 아, 뭐 갖다 드릴게요.
개짱이다.
갖다 드릴게요. 알았다, 알았다.
와, 거짓말 짱 잘해.
어, 그, 뭐, 뭐.
너무 멋지다.
집 한 세 개 있으면 후드려, 두드려 맞을 뻔했네.
여기 마저 파밍해요.
아따, 아따, 타소, 타소.
어디 말씨예요, 그거는?
여기 약간 부산 비슷하죠?
부산, 원래 어디서, 어디 고향이신데요?
고향이 부산인데 지금 서울 살거든요.
신이세요? 근데 비, 비슷한 게 아니라 그럼 부산 말씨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근데 서울 살다 보니까 이게 섞여가지고 애매해졌어.
아, 좀 변조됐구나. 아, 맞, 맞아. 저 지방 분들이 그렇다고 하더라.
뭐야?
저 부산 사투리 가르쳐 주세요.
약간 부산 사투리는 이 목, 그 다음에 이 목 밑에 약간 승모근 쪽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예, 예. 네.
어이, 어이!
네. 에, 에, 에.
이렇게. 이, 이 새끼야. 약간 이거는 약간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세요? 우와, 양아치셨구나.
아니, 아니요, 아니요.
사투리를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양아치어를 가르쳐 주시네.
아니요, 아니요. 일단, 아니요, 아니요.
우와, 아이고, 아파.
그냥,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였죠. 웃자고.
예, 아, 네네.
웃자고 하는 소리였죠.
몇 살이세요, 혹시?
저 스물여섯이요.
아, 죄송해요.
왜요?
우와, 완전 어리구나. 진짜, 진짜.
아, 저보다 나이 많아요? 아, 누나였구나.
짱이다.
아, 누나였으면 내가 인정하지. 아, 이모.
누나라고 부르지 마세요. 기분 이상하니까. 아니, 목소리가 완전 나는 삼십 대 이상일 거라고 확신했어요.
아, 내가 인정하지. 이모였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십육.
아, 난 나보다 동생인 줄 알았지. 동치였어야 되네.
동생이야!
몇 살이에요?
나도 스물다섯.
응, 거짓말 너무 티나고. 요것이 바로 배그.
살려야 돼! 나 기절하면 살려줘!
어!
어, 나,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딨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우와!
어, 장난 아니네. 배그 엄청 잘하는데? 뭐, 뭐 필요해?
뭐 어쩔 거야.
말해봐.
나 홀로그램, 아! 전술괴물리펄 있냐? 야, 씨, 그럼 나 엠포 들래.
내가 또 준비했지, 우리 친구 위해서.
아, 센스가 이렇게 해서 엠포 든 거 딱 기억해가지고, 이야, 이야, 이렇게, 아, 없을 것 같긴 했어.
이렇게 딱 준비하는. 바로 이런 이벤트 하는 남자. 바로 인기 있는데 여자친구 없는 이런 남자.
와, 너무 멋있다.
너무 솔직하고, 너무 마음 아프고, 레드존 가서 죽어버리고 싶고.
짱이다. 와, 응, 어, 아, 목소리 검, 아, 목소리 짱 느끼해.
여기로 와. 내가 구상을 줄게.
너 원래 목소리 느끼해?
<laughs>
아, 근데 진짜 스물여섯 살 거짓말 하지 마라, 진짜.
살짝, 근데 살짝 나이 올렸어, 사실.
내린 게 아니라?
<laughs> 너도 이제 느끼겠지만은, 어, 목소리가 약간 서른아홉.
어, 어, 이게 왜 이렇게 길이 이쁘지? 여기 닥쳐.
얘기해, 얘기해.
아, 죄송해요.
근데 너 나이는 서른아홉도 아닌 것 같고, 스물다섯도 아닌 것 같고, 그 딱 그 중간.
응,
나랑 친구 아니면은 한 두세 살 많을 것 같은데?
응, 응.
뭐 아님 말고. 그거 진짜 서른아홉 살은 제가 사과드릴게요.
어.
죄송합니다.
우와, 우와. 아, 어때? 영혼 좀 들어갔어? 우와. 어, 잠시만.
정말 약간 뭐랄까, 어, 약간 뜨, 야, 차 온다.
어, 띠꺼워? 너, 너, 너 뚝 예쁘다.
야, 바꿔. 어, 씨, 진짜 바꾸네. 아니야, 괜찮아. 이럴 줄 알았다.
아, 나, 어, 그런 게 어디서.
대한민국 사람 아닌가 보. 야, 야, 가자, 가자.
어, 어, 가자.
자기장 가겠다. 너 한국 사람 아니구나. 원래 한 세 번은 거절해야 되는 건데.
그걸 왜 거절하냐?
되게 당황스럽네.
주면 개 thank you지.
어, 뭐라고?
너 왜 이렇게 다 일 렙이지?
또?
쪼끼도 일 렙이네? 뚜껑도 일 렙이네?
너한테 다 줘버렸거든.
을 안 했어.
여기, 여기 애들 있다. 여기 애들 있다.
어어. 있는데 뭐 싸우자고?
싸워야지. 기절. 어, 저 집 안에.
난, 아, 어, 집 안에 있어.
이 집 안에 있다. 내가 화염병 날릴게. 기다려.
어, 보여. 죽였어, 죽였어.
Nice.
나이스, 나이스.
Kill. Nice. 소리 질러 주세요.
요요요.
어, 무리하지 마.
아, 좋지.
무리하지 마. 절대 무리하지 마.
어,
일 번. 오케이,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야, 여기, 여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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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아! 아, 근데 내가 여기 좋아.
자, 어디 갈래? 이번에 너가 정해봐. 오케이, 가자.
두 개 털고 여기 먹고 그다음에 여기 차 먹고 그다음에 짤파밍.
완벽해.
초반에 진짜 완전 삼십 대였어.
그러니까, 어딜 가서?
아저씨 같아.
아, 그래?
어.
근데 지금은 아니지. 약간 지금은 약간 영한 매력이 있지.
방금 그 문장 하나로 끝났어. 하나도 안 영해.
아, 그래?
영한 매력이라는 단어는 진짜 한 삼십오 세, 육 세 이 정도에 쓸 수 있을 것 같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야, 요즘 이십 대도 되게 많이 써.
아, 이십 대가 누가, 아, 나 참 영한 매력이 있지 않아? 누가 이래, 진짜! 생각을 좀 해봐라.
진짜, 진짜 갑분싸다, 갑분싸.
야, 우리 아버지가 인터넷 용어 쓰는 것 같아서 방금.
아이씨.
진짜.
어!
와, 갑분싸를 저렇게 쓸 수 있지? 우와, 아, 아, 안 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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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뭐야, 뭐야.
로비로 와.
아, 왜, 왜, 왜? 아, 끝까지 해. 아니야, 아니야.
아, 뭐,
복수해줘야지. 복수해줘.
아, 뭘 복수해. 나 지금 그냥 버스 기사인데 아무것도 없어, 나고.
그 집 안에 있어. 조심해. 고급 챙겨 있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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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쟤를, 쟤를 그냥 짜증나게 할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저씨, 돌려요, 돌려! 아저씨, 유턴! 빠꾸, 빠꾸!
내가 쟤를 죽이지 못해도 화나게 할게. 엿됐다.
아저씨! 돌리라고요!
아저씨 아니라고요!
좋아, 좋아, 좋아! 힘내, 힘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힘내!
쟤네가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
힘내! 힘내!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자!
아!
올라가! 넌 할 수 있어!
올라갈 수 없어.
으, 올라가자! 아! 너 스크스 먹어, 스크스?
아, 근데, 어, 나 스크스도 좋아해.
어, 스크스 써. 그럼 내가 너, 남, 네가 버리는 거 쓸게.
어, 너무 그렇게 안 해도 돼.
살짝, 살짝 좀 어색하지?
왜 갑자기 어색해진 거야?
아, 왜냐면은 너가 혹시나 기분 나쁘면은 또 우리 사이 되게 어색하, 어색해지고.
이러는 게 더 어색해요.
그지? 파밍하러 가자.
아, 됐어. 여기 파밍 안 했잖아, 니. 했어, 여기?
아니, 거기 파밍했어! 바보야, 좀 따라와!
야, 좋은 거 나오면, 좋은 거 나올 때 한, 하나당 한 대다.
응?
총 한 대. 진짜.
좋은 거 안 나오면 어떡할래? 좋은 거 안 나오면은 너는 그러면은 그건 내가 널 위해 남겨둔 거지.
좋은 거. 야, 여기 삼렙 가방 있잖아!
말하려고 했어.
웃기지 마!
이렇게 오면서.
아, 이거 먹어.
어, 땡 고마워. 친구밖에 없네. 탄띠는 왜? 연맥이네.
왜긴. 와, 그냥 남는 거 버린 거거든? 야, 근데 있잖아.
아, 오다 주웠다? 오케이, 오케이.
차도 내가 구했다?
어?
어?
잘했다. 근데 구한 게 겨우 버스냐? 어?
어,
에휴, 야, 내가 구했어 봐. 나, 내가 구했어. 저 봐라. 내가 딱 준비해줘. 얘기하는 순간 또 바로 앞에 차. 딱, 야, 타. 에휴. 에휴, 에휴, 에휴. 이리 와. 여기 털, 여기 털고 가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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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털고 가야지. 같이 다녀. 우리 팀이잖아. 잊었어?
어, 잊었어.
내가 다시 기억시켜줄게.
싫어. 이상한데?
그러니까 여기 있을 수 있어. 조심하자, 우리.
어, 맞아. 있을 수 있어.
변태처럼 숨어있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넌 그런 플레이 해본 적 있어?
변태 플레이?
어. 아니, 약간 <laughs> 말이 이상해졌는데. 그러니까 백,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 이 사람 진짜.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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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뭘, 왜 빨리 뚜껑 있었냐고. 그럼 우리 이제 가자.
아니, 아니.
원 안으로.
널 위해 준비했어. 존나 멋.
오, 그건 아니.
이런데 왜 여자친구 없지? 밖에 나가야지.
못생겼어, 혹시? 운, 운전면허 있니?
아, 이, 아니, 나 배그 면허는 없어.
부산 사투리 좀 더 가르쳐줘.
부산 사투리 어떻게 쓰냐면은 인사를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잖아.
어, 안녕하세요.
근데 영을 올리면 돼, 영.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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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내가 한번 해볼게. 나도 어색해서 그래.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게 끝으로 내려가야 돼. 안녕하십니까? 이게 손으로 하면 좀 더 쉬운데 양손 이렇게 들어봐.
안녕하십니까.
양손 이렇게 들고 안 할 때 올리고 안녕하십니까?
어, 어.
이렇게 내리면 돼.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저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식사는 <laughs> 하셨습니까?
약간 이런 식인가?
뭔가 대단히 틀린 것 같아. 너 진짜 부산 살다 왔어?
갈까?
너 바보야를 부산말로 해봐.
이 빠가가 빠가야로 가지.
기분 나빠.
음.
부산에는 야이 바보야 이러지 않지. 돌대가리 뭘 들었노, 씨. 한번 해볼래?
니 빠가가.
아니야.
영, 아, 여, 영혼이, 영혼이, 영혼이 안 섞임.
아니, 그거 너무 사랑스럽잖아. 좀 더 무섭게 목에 힘 주고 손목에 딱 힘 주고. 니 빠, 빠가야, 빠가 새끼가.
아! 아! 니 빠가 새끼가.
야, 뭐 우리 사투리로 대화 한번 해볼래?
마! 오, 한번 따라해볼게.
야, 니 오늘 점심 뭐 먹었는데?
야, 비빔면,
점심 뭐 먹었는데?
비빔면 먹었다.
비빔면 이 인분 먹었나? 일 인분 먹었나?
일 인분.
일 인분을 양으로 차나? 안 되겠다. 오늘 고기 먹으러 가자.
찬다. 아, 지금 다이어트 한다.
갈까 말까?
다이어트 한다.
다이어트가. 다이어트에는 또 고기가 최고다.
니 빠가가. 더, 더 센 거 없어?
니, 니, 내가 임마, 내가 니, 어?
센 거, 센 거.
내가 니, 니 서장 남천동 살제? 어? 내가 임마, 니가 서장이랑, 어? 사우나도 같이 가고, 약간 이런 느낌. 아, 목 아파.
아, 여.
<coughs> 야, 나 물 좀 마시고 올게.
니 빠가가, 빠가가, 니 빠가가, 빠가야로가, 빠가야. 아, 약간 이상해지는데. 야로가,
그래, 다음부터 누가 널 짜증나게 한다. 누구도 하여튼 너 짜증나게 한다.
뭐야.
그러면은 가만히 있지 마라. 오빠, 니 빠가가. 내만 그렇게 모르겠나?
빠가 말고 더 센?
샤넬백 사달란 말이다. 약간 이렇게.
아, 극혐. 더 센 거 없어, 센 거?
더 센 욕을 원하는 거야? 아니면 더 센 대사?
센 데서.
이거는 눈빛이 중요한데, 거울 있어, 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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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 있긴 하지.
거울을 봐야 돼. 눈빛이 중요해.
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약간 고개를 좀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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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사십오 도. 고개를 들어. 이렇게. 봐봐. 내 캐릭터 봐봐. 고개를 이렇게 들어.
어, 어.
그러면서 나를 아랫사람 보시 내려봐봐. 그러면서 막 뭘 꼬라보노?
뭘 꼬라보노? 아,
존나 멋 해봐. 해봐.
뭘 꼬라보노?
아니, 거울 보고 하는 거 맞아? 힘 들어가야지, 목소리에. 이렇게 막, 엄마, 니 뭘 꼬라보는데?
얌마, 니 뭘 꼬라보는데?
니, 니 내가 다이다이 할래?
니 빠가가. 아니, 안 할래. 니 뭘 꼬라보노? 이거였나?
너도 막 싫어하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너를 괴롭혔던 사람.
어, 너, 어, 어, 얘기해봐.
어? 그래, 나라고, 나라고 일단 해보자. 그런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어. 야, 진짜 싫은 사람한테 뭘 꼬라보노? 이러냐?
이렇게 막 싫지도 않은데, 그렇게 막 좋지도 않고, 그냥
그걸 차 뒤집어지고?
우리는 뛰어야 되고, 아, 자기장 존나 멀어. 씨, 내가 왜 뒤집었지?
아, 니 빠가가 차를 뒤집고 앉아있어, 진짜. 뭘 꼬라보노?
뭐, 아니, 붕대 있나?
없다. 아, 진짜.
나 니보다 많다.
왜 이리 많나? 니 아무무가.
왜 이리 많나? 니 어디 사람인가? 니 감자 좋아하나? 감자 먹을래?
<laughs> 이거 강원도냐? 이거 강원도가.
<laughs> 그거 강원도 아이가.
강원도도 사투리 있나?
이거 어디 나라 사투리입니까?
나는 경기도에서 살았다.
가자 가자. 일단 자기장 보니까 자, 지금부터 집중하자.
응, 응. 어?
여, 야, 벌써 열아홉 명이야. 이거 일 등 할 수 있어 우리.
와, 와. 마 자신 있나?
<laughs> 마, 내 뒤만 나만 따라온나 알았나?
마, 마, 마. 이거 경, 이게 경상도. 못 믿는다. 니 빠가다. 들이 눕더라.
지금 왼쪽에 들리는 총소리 무시해라 알았나?
그만 쳐 죽어라.
너나 죽지 마라.
키지 마라. 내가 니보다 먼저 죽은 적 없다.
내가 니 시다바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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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다 알았다. 빨리 따라온나. 죽는다 죽는다.
아, 최선을 다해서 가고 있다.
아, 죽으면 안 돼요.
아, 진짜 호들갑은 진짜 오지게 떠는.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약간 인디언 같은데?
어,
어, 쏜다. 뒤에서 쏜다. 뒤에서 쏜다. 리듬 타, 리듬 타면서 피해. 리듬 타면서, 리듬 타면서 피해.
몰라. 쟤, 나 안 쏘고 너만 쏘.
리듬 타, 리듬 타. 리듬 타, 리듬 타, 리듬 타. 클럽이라고 생각해. 리듬 타.
난, 야, 나 아직도 원배율 없다.
그리고 차에서 엎어지기. 먹어, 먹어. 자기장 조금씩 오고. 아까 걔들 뛰...
원배율 아직도 없다. 미치겠다, 진짜. 아이언.
나도 배울 없다. 나도 배울 없다. 찡찡거리지 마라. 나도 죽겠다, 지금.
아니, 원배율은 있잖아! 약, 약 먹었어?
나 약 없어. 약 좀 줘라.
나도 없는데? 쟤 없었어?
약 좀 줘라.
나도 없어.
나 힘들다.
아, 나도 없다.
너 왜 물어봤냐? 내가 방패할게. 넌 뛰어. 자, 너 누가고 뛰어. 지금이야.
아.
아.